방학 때도 나갈 일이 없어서 옷은 잘 거의 안 사는 편인데 그래도 옷이 너무 없어서 입을 옷이 있나 옷장을 뒤져봄. 옷의 구십 퍼센트가 다 엄마가 사다 준 옷들. 그래서 큰맘 먹고 옷가게를 가보기로 함. 안에 들어갈 용기가 없어서 밖에 전시해둔 옷들 위주로 눈치 보면서 보는데 찐따 냄새 맡고 주인이 어떤 거 찾냐면서 다가옴. 어버버 하고 있는데 티셔츠 하나 추천해줌. 입어보라길래 찐따답게 그냥 주세요라고 쿨하게 말해버림. 그랬더니 이 티셔츠에는 이 바지가 있어야 한다며 바지도 손에 들려줌. 무슨 지가 산타도 아니고 자꾸 손에 뭘 쥐어줌. 이러다간 신발은 물론이고 이 패션에 어울리는 집도 있다며 부동산 데려갈 기세길래 얼른 나가려고 주세요라고 하니까 깎아주지도 않고 더 안 받으면 다행임. 내 의견과는 무관한 옷들을 한 움큼 쥐어 나오면서 억울한 마음에 뒤돌아보는데 찌개 처먹으면서 실실 쪼겜. 집에 와서 사온 옷들 하나씩 입어보는데 티셔츠는 팔이 작아서 안 들어가고 바지는 팔보 바지처럼 긴 바지가 반바지 흉내내고 있음. 그때 사온 옷들은 키우는 개가 방석 대신 깔고 앉아있음.